자신이 많은 고통과 슬픔을 일으키는 강렬한 감정으로 물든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상대방 곁에 머물러 있도록 여러분을 강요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강렬한 감정은 서로 간의 사랑보다는 깊은 고통을 암시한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의 에너지는 본질적으로 평온하고 경쾌하고 영감을 줍니다. 그것은 무겁고 비극적이어서 기운을 소진시키지 않습니다. 관계가 이런 성질을 띈다면 그건 다시 어떻게 해보기보다는 놓아보내야 할 때입니다. 때로 여러분은 자기들이 공동의 카르마를 갖고 있고 그것을 함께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함께 살아야 한다고 자신을 설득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엄청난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 관계를 연장시키기 위한 핑계로 카르마라는 개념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사실 여기서 여러분은 카르마의 개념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카르마는 함께 풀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카르마는 개인적인 것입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은 관계가 당면해 있는 카르마는 흔히 완전히 놓아보낼 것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각자가 그 자신만으로도 온전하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런 인간관계로부터 물러날 것을 요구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카르마를 푸는 것은 당신 혼자서 하는 일입니다. 상대방이 둘 사이에 온갖 드라마가 펼쳐지게 만드는 무엇을 당신 안에서 건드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 내면의 상처를 돌보는 것만이 당신의 유일한 일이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오로지 당신 자신에 대한 책임만 있습니다. 이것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인간관계의 중요한 함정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상대방에게 책임이 없고 상대방도 당신에게 책임이 없습니다. 당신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상대방의 행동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가끔 상대방의 내면의 아이, 내면의 감정적 상처와 너무 긴밀히 연결된 나머지 자신이 그 아이를 구해줘야만 할 사람이라고 느낍니다. 아니면 당신의 짝이 당신에 대해 그렇게 느끼고 있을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이것은 먹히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상대방의 내면에 무력감과 피해자가 된 느낌만 강화시켜 놓게 될 것입니다.
일정 선을 그어두고 홀로 서기를 하면 그 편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될 텐데 말입니다. 오로지 자신의 힘으로 온전하고 완전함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야말로 여러분의 운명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충족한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